소녀는 가볍게 땅을 쳐올렸다. 축구공이 높이 공중으로 솟아올랐다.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 깜짝 놀랐다. 소녀는 아무 말 없이 다리를 휘둘러 공을 세게 찼다. 공은 불꽃에 휩싸인 채 굉장한 기세로 골키퍼를 향해 돌진했다. 골키퍼가 피할 틈도 없이 그와 골대 모두 날아가 버렸다. 이 기술에 학생들은 다시 한번 경악했다. 도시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소녀는 수업을 들었지만 학교 친구들에게 모욕을 당했다. 와, 또 왔다. 시골에서 온 자식이 왔어. 부잣집 아들이 말했다. 나중에 촌놈 혼내주려고. 코치는 학생들을 집합시켰다. 남자아이는 코치에게 돈을 건넸다. 저 여자애를 학교에서 쫓아내 달라고. 코치는 망설였다. 이러면 평판이 나빠지는데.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땀이 흘렀다. 말 안 들으면 직장을 잃는다. 그래서 코치는 소녀에게 말했다. 저 샤오치 앞으로 나와. 소녀는 앞으로 나섰다. 신입생은 시련을 받아야 해. 통과하면 여기 남을 수 있어. 저 농구공을 골대에 넣어봐. 못 넣으면 너 퇴학시킬 거야. 코치는 쉽게 쫓아낼 수 있다고 생각했다. 저렇게 작은 체격으로는 이 시련을 이겨내지 못할 거야. 하지만 그는 몰랐다. 소녀가 보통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그녀는 코치가 던진 공을 가볍게 받아 살짝 힘을 주어 5m 넘게 던져 돌려보냈다. 그녀는 모두의 놀람 속에서 공을 골대에 정확히 넣었다. 소녀는 당당히 뒤돌아 걸어나갔다. 남자아이는 놀라서 입을 딱 벌린 채였다. 코치는 그녀의 슛이 가벼운 것을 보고 이번 건 무효라고 말했다. 규칙은 덩크슛이야. 내가 넣은 방식이 아니라고. 코치는 이렇게 해도 그녀를 궁지에 몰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이번엔 축구로 어려운 문제를 냈다. 이번 규칙은 아까보다 더 어려워. 내 디펜스 안에서.